자, 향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쾌한? 숲속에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? 가글 냄새잖아요, 가글 냄새. 그 향수 냄새랑 비슷해요. 존땡땡 토스. 네, 제가 시향을 해본 결과 이 세 개를 골랐습니다. 자, 이렇게 향수를 담았는데요. 이거를 팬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메이드 아이. 제가 만든 이 향수를 받고 싶으시다면 유튜브 팍스 매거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이 영상에 댓글 남겨주시면 한 분 추첨해서 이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완성! <laughs> 네, 지금까지 최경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